앵커리의 똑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매일매일 하나씩 임영웅 아티스트가 점점점 팬들 곁으로 곧 도착한다는 메시지들이 자꾸 전해지니까 매일매일 설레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전해진 임영웅 아티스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I am Hero 2로 돌아오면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피지컬 앨범을 내지 않고 앨범북을 팬들에게 선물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들 하셨는데 저도 어떤 형태로 나올지 궁금했었고요. 소장의 가치와 기념의 의미가 듬뿍 담겨져 있는 디테일이 공개가 됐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정규 2집이 physical CD 앨범이 아니라 소장을 원하는 팬들을 위해서 화보가 담긴 패키지 앨범북으로 제작된다라고 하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SNS를 통해서 그 디테일들이 소개가 됐습니다. 포토북이 지금 표지만 나와 있는데 하늘색이어도 약간 톤이 다운된, 그러니까 지난번 앨범이 발매될 때는 봄이었잖아요. 근데 이번 앨범이 발매되는 시기가 여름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이제 가을에 들어가게 되는 시점이어서 그런지 전체적인 톤을 약간 다운을 시킨 그런 하늘색의 앨범북이 공개가 됐습니다. I am Hero 2 앨범북은 하얀색 롱 재킷과 하얀색 블라우스 그리고 디테일이 강조되어 있는 옷을 입고 있는 구조적인 의상을 입은 임영웅 아티스트가 응시하고 있는 사진이 표지로 되어 있는, 뒤에는 구름이겠죠? 예, 하늘이겠죠? 배경 앞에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시선을 아래로 주면서 내려다보고 있는 사진이 표지 사진인데요. 하얀색 블라우스와 하얀색 롱 재킷 그리고 하얀색 바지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앨범북이 지금 언론에 전해진 바에 따르면 144페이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게 폴더 포스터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 요거는 우주 이미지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근데 위아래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될까요? 평행세계처럼 두 가지의 세계가 동시에 존재하는 평행세계처럼 임영웅 아티스트가 하얀색 의상을 입고 이게 Do or Die 때의 느낌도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예, 지구인 것 같기도 하고 해석은 어렵습니다만 임영웅 아티스트가 서 있는 모습의 위쪽에는 그 모습이 비치는 그런 듯한 느낌이네요. 그리고 앨범북은 144페이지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일부만 공개가 됐습니다. 소개해드렸던 표지의 사진과 반대로 검정색 의상을 입고 이 소매 쪽을 이렇게 하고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전신 사진이 있는데 이게 144페이지라고 되어 있고 검정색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 그 아래는 캐주얼한 의상으로 흰색 셔츠와 흰색 티셔츠 그리고 검정색으로 보이는 하의를 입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게 이제 포토북인데 144페이지로 되어 있어서 어떤 기자가 제목을 이렇게 뽑았더라고요. CD 앨범이 없어도 아쉽지 않네. 그리고 144가지 빛나는 순간. 이렇게들 제목을 만드셨던데요. 이 앨범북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트 코스터라고 해서 요게 앨범 그 track list가 적혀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하트 코스터가 있고요. 포토 실이 있는데 요거는 지금 말씀드렸던 의상뿐만 아니라 이미 공개가 되었던 그 이미지들, 그리고 옆에는 청인 것 같아요. 위아래 청청. 요게 그 폴라로이드 앨범 나왔을 때의 느낌과 조금 유사한데 그런 이미지로 코디가 되어 있는, 그리고 짧은 자켓을 입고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 모습이 담겨져 있는 포토 실, 그리고 four-cut photo, 이게 네 컷 사진입니다. 이거는 흑백으로만 되어 있어서 이미 공개가 됐던 컨셉 포토의 얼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위아래 흑백 의상을 입은 캐주얼한 모습의 임영웅 아티스트 모습도 있습니다. 그리고 postcard 엽서가 있고요. 그리고 포토카드가 이게 잘 보이진 않지만 하늘색의 리본 디테일이 있는 사인, 리본 디테일이 있는 그림의 임영웅 아티스트 사인, 그리고 살짝 비치는데 이게 이제 그 컨셉 포토의 검정색 자켓을 입은 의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지난번에 요거는 제가 추정컨대 그 9주년 기념 메시지 올렸을 때 있었던 사진인 것 같아요. 그게 저는 시즌 그리팅 아닐까 혹은 앨범북이 아닐까 그랬는데 디테일을 살짝살짝 비교해보면 바로 그 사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아티스트의 청의상 입은 모습, 니트 가디건에 셔츠를 입은 모습, 그리고 요거는 포스터, 콘서트 포스터의 이미지로 사용됐던 그런 모습들까지 해서 photobook, photo seal, 하트 코스터, four-cut photo, 포토카드 엽서, 접지 포스터를 해서 접혀있는 folded poster, 이렇게 디테일이 공개가 됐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훤칠한 비주얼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고요. 아주 독보적인 분위기를 갖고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이 돋보이기 때문에 소장 욕구도 팬들의 입장에서 가지게 되고, 또 다채로운 스타일링을 완벽하게 소화한 모습들도 앨범북의 기대감을 높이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톤은 조금 다운이 됐습니다만 영웅시대를 상징하는 하늘빛이 강조된 앨범북인데, 앨범을 기념할 수 있는 형태가 달라지기는 했지만 그 안에 감정과 진심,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감정과 진심은 깊어져서 더 많은 의미를 전하고 있습니다. 단독 예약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공식 MD몰인 IMHERO 몰에서 단독 예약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음악은 8월 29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공개가 되고, 그날 이제 남산타워에서 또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콘서트는 10월 17일부터 인천을 시작으로 해서 대구, 서울, 광주, 대전, 부산까지 열리게 되고요. 서울 같은 경우는 K스포돔과 고척에서 또 여러 날 공연을 하게 됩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이렇게 정규 앨범을 통해서 돌아오면서 여러 가지 예능 출연이 있는데요. 아까 포토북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제 KBS 불후의 명곡의 녹화 장소에 들어가지를 못했으니까 어떤 어떤 곡들을 불렀고 또 어떤 의상을 입었고를 전혀 알 수가 없는데 저희 댓글을 보니까 임영웅 아티스트 어머님과 할머님이 오셨다 이런 댓글도 제가 봤고요. 그 다음에 시연님께서 알려주시기로는 앨범북에 있는 의상이 그날 입었대요. 불후의 명곡에서. 어떤 곡인지는 말씀해 주지 않으셨는데 앨범북에 공개된 의상을 입고 그날 이제 노래를 불렀다고 하고요. 타이틀곡이 굉장히 좋다. 요렇게만 내용을 전해주시더라고요. 이제 불후의 명곡이 공개가 되면 8월 30일 날 방송이 되면 이제 방송을 통해서 저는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전해준 소식으로는 이 앨범북 디테일에 있는 그 의상을 입고 불후의 명곡에 녹화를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잠깐 전해드렸었는데 사실 제가 이제 취재를 한 내용이었는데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렸던 게 이 불후의 명곡에 섭외가 돼서 불후의 명곡을 2부작으로 방송을 하게 된 계기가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만 KBS가 주는 상징성도 있고요. 또 임영웅 아티스트가 이전에 그 위아 히어로 진행을 했을 때 그때 제작진과 불후의 명곡 제작진이 이제 일치하시는 분이 있어요. 다 같은 분은 아니지만 그래서 이제 위아 히어로 제작진 중에 몇 분이 또 불후의 명곡을 제작하고 있어서 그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이유 때문에 이제 불후의 명곡에 참여를 하시게 돼서 새로운 앨범을, 새로운 모습을 꾸미게 됐습니다. 또 라인업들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장르의 음악들을 또 임영웅 아티스트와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가 불후의 명곡에서 녹화가 됐을 것이고 이제 저희가 이제 퇴근길 영상도 또 제보를 주셔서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불후의 명곡에서 입담과 진행 실력을 뽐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들어보면 이번에 이제 불후의 명곡 두 편은 임영웅 아티스트의 진행 실력, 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훌륭한 입담들도 선물로 받을 수 있어서 팬 여러분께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섬총각 영웅? 예, 공식 포스터가 공개가 됐는데요. SBS의 SNS를 통해서 무공의 청정총각들의 순한 맛 힐링 예능이라는 글과 함께 공식 포스터가 재개가 됐습니다. 이제 곧 방송이 되잖아요. 26일 날 방송이 되는데 첫 방송 이제 7일 남았다, 일주일 남았다 그러면서 팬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리는 그런 포스터가 공개가 됐습니다. 공개된 포스터에는 섬총각 영웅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과학 유튜버 궤도씨 그리고 철가방 요리사 임태훈 셰프가 다정하게 꽃받침을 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섬마을 생활 동안 머무른 것으로 보이는 장소가 이제 뒤에 배경으로 보이고요. 4부작으로 구성이 되고 배우 이희경 씨까지 4인방에서 함께 편리함을 내려놓고 본능이 가는 대로 살아보는 무계획 힐링 여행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26일 오후 9시에 이제 방송이 될 텐데요. 티저, 3차 티저가 공개가 됐는데 낚시하는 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고기 잡아가지고 요리를 해서 맛있게 먹는 장면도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농사일 하러 가는 것 같죠. 꽃무늬 바지 입고 움직이는 모습들도 보입니다. 그리고 감성 촉촉한 라이브가 보이는데, 사랑은 늘 도망가를 이제 방구석 라이브 <laughs> 방 안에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부르는 모습들도 있고, 이제 임태훈 셰프나 이희경 씨가 특히나 감탄의 리액션을 하는 모습이 이제 티저 영상에 잡혔는데, 아마 팬 여러분들께서는 가장 주목해서 봤던 게 신곡이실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이제 티저 영상 마지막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바닷가에 그 방파제는 아니고 그 바위 위에 서서 신곡 라이브를 하는 모습이 잡혔어요. 이렇게 그런 걸 뭐라고, 스탠드 마이크라고 하나요? 스탠드 마이크에서 부르는 일부가 나갔는데, 가사를 제가 퍼뜩 들었는데 빛나고 있지, 상상했던 날들이 다가오고 있지. 그러니까 지난번에 도자기 만들면서 스포한 바로 그 컨트리 장르로 추정이 되는데, 요즘에 컨트리 장르가 대한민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장르가 아니잖아요. 그런 컨트리 장르의 노래를 이제 이 섬마을 영웅을 통해서 최초 신곡 라이브가 공개가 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음악일까가 궁금했는데 다 공개가 된 것은 아니지만 조금씩 조금씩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서, 그러니까 기대감을 높인다는 말 말고 다른 말을 좀 쓰고 싶은데 하여튼 기대가 <laughs> 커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지금 무공의 섬총각이 된 섬총각 영웅 프로그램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기대가 되는 섬총각 영웅의 모습은 하면서 무공의 섬총각이 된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을 공식 홈페이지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8월 31일까지 11시, 그러니까 밤 11시 59분까지 참여하시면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추첨을 통해서 프리미엄 소금 세트를 전달을 한다고 합니다. 바닷가에서 고기 잡는 영웅이, 구슬땀 흘리며 밭일하는 영웅이, 섬마을에서 노래하는 영웅이, 집밥 요리에 도전하는 영웅이 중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모습을 홈페이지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프리미엄 소금 세트를 선물로 드린다는 이벤트가 지금 이제 SBS 인스타를 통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이 좋으십니까? 다 좋으시겠지만 그래도 그 중에 굳이 굳이 한 모습을 선택을 하셔서 남겨주시면 또 소금 세트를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소금 세트인 거 보니까 예, 그 완도 부근에 거기 소금이지 않을까? <laughs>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내일은 10시부터 청음회를 이제 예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8월 28일 하루 동안 정규 앨범에 들어있는 신곡들과 뮤직비디오를 시원하고 음향장비 좋은 극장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CGV 앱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I am Hero The Stadium 볼 때 예매하실 때 쓰셨던 앱이라면 지금 바꾸셔야 되니까 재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프롤로그 설명해 보니까 3년여 만에 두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 2로 돌아오는 임영웅 앨범 발매에 앞서 가장 먼저 영웅시대에게 특별한 청음회를 선보입니다. 답장을 보낸 지 얼씨구 순간을 영원처럼 들꽃이 될게요. 비가 와서 Wonderful Life, 그댈 위한 멜로디, 돌아보지 마세요. 알겠어요, 미안해요. 나는야 히어로, 우리에게 안녕. 11곡을 꽉 채운 2집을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임영웅 I am Hero 2 청음회. 임영웅만의 한층 넓어진 음악적 스펙트럼과 깊어진 감성으로 특별한 음악 경험을 선물하는 I am Hero 2 청음회가 여기 보니까 45분이더라고요. 다큐멘터리 장르로 분류가 되고요. 8월 28일에 CGV에서 개봉을 하게 됩니다. 티켓 가격은 4,000원, 10시 이후부터 극장별로 순차 오픈을 하는데요. 청음회 배지 3종 세트가 그 경품으로 증정이 됩니다. 지금 모든 CGV에서 하는 건 아니고요. 그 진행 극장이 쭉 적혀 있으니까 우선은 어느 극장에 가서 보실 것인지를 결정을 하시고 I am Hero 2 청음회 예매 준비를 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벤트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곡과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청음회 배지 3종을 받으실 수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 배지도 있고 하트 모양도 있고 동그라미로 아마 I am Hero 2의 앨범 이미지가 아닐까 싶은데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배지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형 스크린과 생생한 사운드로 먼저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이니까요. 내일 아침에 또 그제서야 어느 극장 하지 마 이러시면 또 놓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최대 규모의 청음회이고 그리고 임영웅 아티스트가 아니면 이런 청음회를 잘 하지를 않죠. 기자들을 상대로 시사회 하듯이 청음회를 이제 소규모로 한 적은 있었습니다만 팬분들에게 제일 먼저 선보이겠다고 이렇게 특별한 시간을 오픈하는 아티스트가 있겠습니까? 특별한 시간을 위한 처음의 준비를 꼼꼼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들어도요, 참 놀랍기 그지없는 임영웅 아티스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